자, 이제 우리가 이제 방수공사로 한번 들어가 보죠. 방수공사. 방수공사에는 여러분들 공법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분들 많은 그 자재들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다음에 여러분들 방수에 대한 공법이나 여러 가지를 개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 분, 노력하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왜냐? 건물에서 제일 많은 하자가 여러분들 방수하자죠. 다른 거 뭐 조금 균열하거나 이런 것들은 불편한 거는 살 수 있지만, 여러분들 살고 있는 집의 거실에나 안방에 물이 뚝뚝뚝 떨어진다면 어떻게 여러분들 살 수 있겠습니까? 못 살죠. 그러니까 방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공법도 여러분 굉장히 다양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액체 방수가 있고요, SHEET 방수가 있고, 코너 도막 방수가 있고, 도막 방수가 있고, 구체 침투 방수가 있고, 복합 방수가 있고, 탈 에폭시 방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수 몰탈이나 각종 코킹류가 방수공사에 들어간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옆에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할 때 이 단위죠. 단위. 그래서 액체 방수는 스퀘어 미터, 메다로 뽑는 코너 도막 방수와 코킹은 메타를 뽑죠. 그래서 우리가 수량을 산출하거나 단가를 정리할 때 길이냐, 개소냐, 면적이냐, 요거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 몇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어, 하나하나씩 한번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한번 보시죠. 자, 우리가 액체 방수, 액체 방수 되게 많이 얘기 많이 하는데, 우리가 방수액하고 몰타를 섞어서 방수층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일 차 방수, 이 차 방수가 있는데, 보통 화장실에 여러분들 시공합니다. 화장실 시공하고 바닥 벽체를 구분하거나 하나로 시공하는데, 여러분들 액체 방수가 여러분들 시멘트 계열이잖아요. 방수액하고 시멘트만 되다 보니까 수축 팽창에 대한 저항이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건물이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계속 숨을 쉬거든요. 숨 쉰다는 게 뭐예요? 날씨가 뜨거우면 재료가 팽창해서 늘어났다가 또 그 다음에 날씨가 추워지면 팽창해서 줄어드는, 계속 수축 팽창하기 때문에 시멘트 계열은 어떻게 돼요? 건물이 늘어나면 쪽 하고 쪼개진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액체 방수가 싸지만 주로 이제 화장실이나 온도의 변화가 적고 내부에 마감되어 있는 곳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SHEET 방수죠. SHEET 방수. SHEET 방수는 우리가 방수 시트, 이렇게 롤이라고 하죠. 이렇게. 요 시트를 이렇게 이불 깔듯이 쭉 깔아가지고서 바닥에 이제 방수층을 형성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옥상에 이제 많이 쓰죠. 그래서 액체 방수 대용으로 예전에는 이 시트가 나오기 전에는 이걸 옥상에다가 액체 방수를 설치하니 여러분들 백 퍼센트 하자가 생기겠죠. 왜? 옥상에 금 가면 그냥 쭉 가고 같이 물이 들어와 버리니까. 그래서 우리가 SHEET 방수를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하고 감아 올리는 그거에 바닥에 주로 썼죠. 자, 그 다음 이제 우리 코너 도막 방수입니다. 코너 도막 방수는 화장실의 액체 방수 부분에다가 코너를 좀 보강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액체 방수의 시멘트 계열에 따라서 균열이 생기기 쉽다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건 액체 방수죠. 액체 방수. 화장실에 보통 여기서 일 점 이 미터, 일 점 이 미터나 아니면 화장실 때에서는 뭐 이게 샤워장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일 점 팔 미터까지 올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방수액하고 시멘트를 섞어서 이렇게 발라주죠. 벽돌에다가. 이게 우리가 뭡니까? 액체 방수입니다. 액체 방수. 자, 이건 이제 SHEET 방수죠. SHEET 방수. 근데 이제 이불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쭉 까는데 문제가 뭡니까? 바닥이 깨끗해야 되고. 그러니까 SHEET 방수 여러분들 고름 몰탈, 그 다음에 SHEET 깔고 보호 몰탈, 무근의 세옥선이 들어가죠. 근데 SHEET 방수가 뭡니까? 겨울 되면 이게 약간 얼어 있잖아요. 딱딱하잖아요. 그러니까 면이 어떻게 돼요? 매끈하게 여름에는 이불 깔이 쭉 깔리지만 겨울에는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토치로 이렇게 조인트 부분을 이렇게 해주는데 나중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나중에 하자가 발생하면 실질적으로 이제 어디서 하자가 생기는지 모르죠. 왜? 이렇게 조금만 찢어져도 보통 여러분들 물이 뭐 천장이 여기서 떨어지면 여기가 새는 게 아닙니다. 건물의 제일 약한 데부터 타고 타고 타서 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시트로 하게 되면 일도 좀 어렵고 해서 많이 쓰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코너 도막 방수입니다. 액체 방수를 이렇게 시공을 하고 났는데 약간 이 코너 부분이 좀 불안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방수기구 주위나 코너에다가 여러분들 우리가 어, 칠해주는 방수를 우리가 코너 도막 방수라고 합니다. 단위는 메다로 산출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